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구팔팔 문나이트입니다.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 시니어 근력운동 네 번째 시간 어깨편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써니쌤 앞으로 와주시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방향성을 확실히 인지할 수 있도록 따봉 만들어 볼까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옆으로 수평 회전, 그리고 팔꿈치 굴곡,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위팔 내회전. 오케이. 이렇게 돌아오시는 동작이 첫 번째 동작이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옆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오케이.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오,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팔은 고정된 상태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팔이 굽어지지 않도록. 자, 이 상태에서 몸통을 고정하고 팔을 앞으로 한번 쭉 뻗어볼까요? 그렇죠. 뒤로도 밀어보시고, 오케이. 자, 하면 뒤에는 어깨뼈, 견갑으로 알고 계시죠? 견갑이 이렇게 뒤로 척추를 중심으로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전인, 후인. 오케이. 이 동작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회전근개 들어보셨죠? 거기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자, 이번에 위로, 그렇죠. 거상, 하강. 오케이. 자, 팔은 계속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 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이 동작을 복합해서 위로, 그리고 앞으로, 그리고 아래로, 뒤로. 오, 굉장히 잘하세요. 위로. 자, 한 바퀴. 그렇죠. 수레바퀴 돌아가듯이. 오, 좋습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도 할 수 있겠죠? 밑으로, 앞으로, 위로, 뒤로. 한 번 더 해볼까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동작인데요. 우리 채널에서 많이 했던 거예요. 요렇게 고정하고 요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위팔이 요렇게 바깥쪽으로 회전하게 되죠. 자, 이 동작을 어, 중력에 저항을 좀 주기 위해서 이제 네발 자세에서 해볼 거예요. 자, 써니쌤 한번 엎드려 보시고 네발 자세 하시고. 그렇죠. 자, 한 팔을 고정을 해볼까요? 그렇죠. 거기에서 호흡 뱉으면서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렇죠. 천천히 내리시고, 자, 올리면서 여기서 뭔가 더 안 올라갈 것 같은 그 느낌 들 때 꾹 더 밀어 보시는 거예요. 좋아요. 천천히 내리시고 올리면서 호흡 뱉고. 좋습니다. 자, 일어나시고, 자, 그럼 지금부터 써니쌤과 함께 여러분들 본 동작을 스무 번씩 하시는 거예요. 자, 보지만 말고 생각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뭐 직접 하셔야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따봉 하시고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나, 옆으로 수평회전, 둘, 셋, 굴곡, 앞으로 넷, 돌아옵니다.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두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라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좋습니다. 자, 어깨 있는 데가 조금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좀 사십오 도 방향으로 틀어주시겠어요? 오케이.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자, 이 동작 하실 때 팔이 이제 굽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나올 건데 괜찮습니다. 네, 처음에는 다 잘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반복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분명히 팔을 편 상태에서 어깨를 잘 굴릴 수 있게 되고, 그러면은 회전근개가 여러분들 건강해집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위로 올리시고 하나, 앞으로 빼고 밑으로 뒤로. 자, 굴려보겠습니다. 둘, 그렇죠. 셋. 자, 앞으로 뺄 때는 등이 쭉 늘어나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자, 반대로 굴려볼게요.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셋. 자, 앞으로 보낼 때 더 쭉 뻗어볼까요? 넷. 그렇죠. 등이 늘어나도록. 다섯, 이렇게. 여섯, 일곱, 그렇죠. 가슴이 모이도록. 여덟, 오케이. 아홉, 이, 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 상태에서 우리 요거 위팔 가쪽 돌림 먼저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 쉽죠? 우리 많이 했잖아요. 그죠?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때요? 어깨 안이 좀 따뜻해지는 느낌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본 동작을 네 발 자세에서 해볼 건데요. 내려가서 네, 이렇게 사십오 도 방향 좀 보고, 그렇죠. 자, 오른팔 먼저 고정하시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그럼 한 팔을 뗐기 때문에 세 개의 받침점으로 몸을 고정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코어에 힘을 주셔서 몸을 지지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체간을 안정시키는 안정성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위팔뼈 가쪽 돌림까지 추가해서 하나, 둘, 자, 같이 하고 계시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열. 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팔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화이팅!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자, 들어 올릴 때 팔이 펴지지 않도록 셋, 그렇죠. 구십 도 유지한 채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어나시고, 자, 여러분들 강화를 했다면은 또 늘려주는 운동도 중요하겠죠? 열중샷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그렇죠. 한쪽만 요렇게 열중샷 하시고 중앙으로 오실까요? 오케이. 자, 열중샷 하셨는데 여기에서 약간 팔이 네, 옆으로 빠져서 네, 팔꿈치가 요렇게 드러날 수 있도록 열중샷을 해볼게요. 이렇게 깊이 넣지 말고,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여기 반대쪽 팔꿈치 끝단에 잡고 이렇게 네, 앞으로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윗팔이 이렇게 내회전하죠. 그러면서 여기 유착 있는 부분들이 네, 이렇게 스트레칭 되면서 편안하게 릴렉스 될 수 있습니다. 자, 뒷모습도 한번 그대로 돌아서 보여드릴까요? 그렇죠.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 자, 유연성 운동은 반동 같은 것들을 주지 말고 정적인 상태에서 이십 초 정도 유지하는 게 좋다 말씀드렸어요. 자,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자, 손 바꿔볼게요. 자, 놓을 때 편안하게 천천히 놓으시고, 오케이. 자, 반대쪽 올려주시고, 오케이. 자, 손으로 가서 잡고 가볍게 당겨줍니다. 네. 이렇게 당기면 뒤에 있는 견갑 안쪽 내각이 들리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견갑의 안쪽 내각이 이렇게 들려 올라가죠, 그죠? 네. 이렇게 모습이 되도록. 이렇게. 잘하고 계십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 자, 어깨 좀 뒤편, 네, 삼각근 후면이 늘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한쪽 팔꿈치를 잡고 이렇게 쭉 당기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긴 한데 축을 어디에 두는 거에 따라 달라요. 지금은 이제 어깨 후면을 늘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대로 몸통을 고정한 채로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등 상부를 늘리려면은 축을 척추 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몸통을 회전시키는데, 지금은 몸통 고정기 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가 당겨지죠? 네. 좋습니다. 자, 반대쪽 해볼게요. 자, 당기실 때 여기 아래팔 쪽보다는 그렇지, 팔꿈치 윗단, 상단에 당기시는 게 훨씬 네, 유용합니다. 여기 아래쪽을 당기면 이렇게 굽을 수 있겠죠. 그래서 밑팔 쪽을 이렇게 당기시는 게 네, 좋습니다. 오케이. 십 초 더 유지해 볼게요. 자, 이렇게 늘어나는 긴장감을 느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네, 시니어 근력운동 사 편 어깨편에 대해서 또 배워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